안녕하십니까? 성경 공부 5번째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다릅니다. 무엇이 다른가? 첫째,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심령이 가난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어떤 자입니까? 성령께서 그의 영적 눈을 열어주셔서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본 자입니다. 자신의 심령이 가난하고 헐벗은 상태라는 사실을 깨달은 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원하고 예수님의 의를 갈급해하는 자입니다. 그들에게 하늘나라가 약속되었고 그래서 그들은 복 있는 자들입니다. 둘째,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애통하는 자입니다. 애통하는 자가 애통하는 이유는 첫째, 죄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그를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인도한 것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곧 나의 죄 때문이었다는 사실, 그 죄가 나를 하나님과 분리시켜 놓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죄로 인해 찢어지는 마음으로 애통해 합니다. 또한 애통하는 자가 애통하는 그 두 번째 이유는 인생의 시련과 환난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혹독한 재난과 고난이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주어진 그 고통스러운 상황 때문에 우리는 애통해야 하며 울부짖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과 시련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고난을 통해 배우게 되고 성장하게 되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애통하는 자가 애통하는 그 세 번째 이유는 다른 누군가의 인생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른 영혼들을 보며 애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 없이 죽어가는 자들을 바라보며 그들을 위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애통하는 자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는 이 단어는 예수님께서 그와 함께하며 그를 도우실 것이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위로는 단순한 동정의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가 고난과 고통 중에 있을 때, 죄와 투쟁하며 애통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련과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의 힘이 되어 줄 것이라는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애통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하늘 백성의 세 번째 특징, 온유에 대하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온유라는 단어의 사전적인 정의를 보면 첫째, gentleness, 번역하면 온유라고 번역됩니다. 곧 친절하고 부드럽고 유순한 성품을 가진 사람됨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둘째로 meekness, 번역하면 온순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온순한 사람됨이나 상태를 가리킵니다. 즉 말이 없고 유순하고 쉽게 강요받는 사람이나 순종적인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셋째로 humility, 번역하면 겸손입니다. 겸손한 사람, 즉 자신을 남보다 낮게 여기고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태도를 가리킵니다. 종합해 보자면 친절하고 부드러운 사람, 온순해서 쉽게 순종하는 사람, 겸손해서 남을 나보다 높이는 사람, 이런 사람을 가리켜 온유한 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와 같은 의미를 담고 있는 온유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날의 현대인들은 온유한 사람이 되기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온유함 속에 담겨 있는 나약한 이미지 때문입니다. 현대는 자기 PR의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하여 열심히 자기를 자랑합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재능을 가졌는지, 자신이 얼마나 즐거운 인생을 살고 있는지, 자신이 얼마나 좋은 곳에 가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사람들은 계속해서 자신을 자랑합니다. 자신을 돋보이게 하고 자신을 자랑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사람들은 겸손히 자기를 낮추고 남을 높이는 자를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온순해서 쉽게 순종하는 사람을 사람들은 무시합니다. 약간 모자란 사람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또한 친절하고 부드러운 사람으로 사람들에게 인식되었다가는 소위 호구가 되기 십상입니다. 이 시대는 자신을 자랑하고 높이고 뽐내어서 많은 인기를 얻는 자가 환영받고 존경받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현대인들은 온유한 자가 되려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의미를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 온유라는 단어의 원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유라고 번역된 이 단어의 원어는 헬라어로 프라에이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단어는 말이나 동물을 훈련하거나 길들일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야생말을 길들여서 온유하게 한다라고 할 때 이 단어 프라에이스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 켄터키 더비라는 경마대회가 있는데요. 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큰 경마대회 중 하나입니다. 이 대회에 참가해서 우승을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상금을 받는다고 합니다. 우승 상금이 대략 12억 달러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1조 4,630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상금이 걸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상금을 타기 위해 말은 엄청난 훈련의 과정을 거칩니다. 이 경기가 약 2분간 진행되는데요. 이 2분을 가장 빠르게 달리는 말이 이 상금을 가져가는 것입니다. 어떤 한 말이 아무리 잘 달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길들여지거나 훈련되어지지 않으면 결코 우승을 할 수 없습니다. 그 말의 모든 힘과 능력을 다 제어해서 달리는 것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선 반드시 훈련의 과정, 길들여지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만약 어떤 말이 초반에 너무 빠르게 달려나가면 그 말은 나중에 지치기 마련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힘을 절약하기만 한다고 해서 우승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말이 가지고 있는 힘과 독특성과 재능을 아주 적절하게 활용해서 가장 빨리 달릴 수 있도록 훈련되고 길들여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훈련하고 길들여서 온유하게 만드는데 그것을 가리켜 프라에이스, 즉 온유하게 한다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온유라는 단어에 내포되어 있는 온순함이나 겸손함의 의미는 약함을 나타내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의 재능과 능력이 하나님의 통제 안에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완벽히 순종할 줄 아는 자로 훈련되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훈련되어서 온유한 자가 된다면 그는 분명 더욱 강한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디로 보내시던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훈련, 나서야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배우는 훈련, 내가 가진 재능과 정욕을 제어하고 절제하고 통제할 수 있는 훈련, 그런 훈련의 결과로 우리는 온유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유한 자는 나약한 자가 결코 아닙니다. 온유한 자는 매우 강한 능력을 갖춘 자인 것입니다.
또한 온유한 자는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닙니다. 훈련되고 교육되고 절제된 자가 마침내 얻게 되는 것이 곧 온유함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5절에 말씀하신 이 말씀을 구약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편 37편 11절 말씀입니다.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다윗이 쓴 이 시편 37편의 말씀을 보면 온유한 자가 어떤 자를 가르치고 있는지를 분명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시편 37편 1절로 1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를 투기하지 말지니라. 저희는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볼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 땅에 거하여 그의 성실로 식물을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대저 행악하는 자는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이 말씀에는 땅을 차지하는 자들, 곧 온유한 자의 모습의 어떠함이 나타나 있습니다. 온유한 자는 우리가 가진 본성과는 매우 다른 자입니다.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않는 것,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는 것, 여호와를 기뻐하고 그에게 그 길을 맡기는 것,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보고도 불평하지 않는 것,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는 것, 여호와를 기대하는 것, 이와 같은 것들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는 행악자와 불의를 행하는 자와 악을 꾀하는 자를 보면 자동으로 분노와 화가 이르러 옵니다. 내가 가야 할 길을 여호와께 맡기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내가 가야 할 길을 내가 개척해 나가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또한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는 것, 그것은 결코 쉽게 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본능을 거스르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유한 자는 결코 저절로 온유한 자가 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성령의 도움이 필요한 일이고 광야에서 훈련받는 고된 시간이 필요한 일인 것입니다. 민수기 12장 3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성경은 모세를 가리켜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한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모세는 살인자였습니다. 그는 히브리 민족을 해방시킬 사명을 가지고 40년간 애굽의 왕자로서 살았습니다. 그는 그의 탁월한 지성을 가지고 애굽의 모든 학문을 섭렵했습니다. 군대를 다스리고 적군과 싸우는데 매우 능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그 탁월한 병법을 가지고 애굽과 전쟁을 벌여서 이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킬 것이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의 계획이었지 하나님의 계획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히브리 민족을 학대하는 애굽인을 보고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를 단번에 쳐 죽였습니다. 그가 결코 온유한 자가 아니었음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일로 인해 광야로 도망가게 됩니다. 모세는 그곳 광야에서 하나님께 훈련을 받게 됩니다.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훈련을 받습니다. 나서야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배우는 훈련. 내가 가진 재능과 정욕을 제어하고 절제하고 통제하는 훈련. 40년간 모세는 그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훈련의 결과 그는 마침내 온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그 훈련의 결과 더 강한 자가 된 것입니다. 자기의 힘을 의지하던 자가 더 크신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 것입니다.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뜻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던 자가 이제는 자신의 계획을 모두 내려놓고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능력 앞에서 자기 자신의 어떠함을 높이지 아니하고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자가 된 것입니다. 모세는 광야의 40년의 훈련을 통하여 마침내 온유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온유라는 단어에는 자기 절제라는 의미가 매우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그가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 힘을 절제할 줄 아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뜻하신 목적에 맞게 그의 능력을 적절히 사용할 수 있도록 훈련되고 길들여진 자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입술을 통하여 말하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말할 수 있지만 말하지 아니하고 잠잠히 침묵하는 것은 훈련이 필요한 일입니다. 모세는 40년간 그와 같은 훈련을 받고 하나님께 길들여졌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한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다릅니다. 무엇이 다른가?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이 다르고 죄로 인해 애통한다는 것이 다릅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께 훈련받아 온유한 자라는 것이 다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훈련받기를 기뻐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훈련받아 결국 온유한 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인내함으로 하나님께 훈련을 받게 된다면 우리는 마침내 온유한 자가 될 것입니다. 온유한 자에게 땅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 가나안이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온유한 자가 되길 바라며 오늘 성경 공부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퀴즈의 시간입니다. 다음 네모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오직 네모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지금까지 강의를 잘 들으셨다면 정답을 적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음악이 나오는 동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분 후에 제가 기도를 하고 이 모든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온유한 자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광야와 같은 시간을 통해 고난과 고통 중에 온유한 자로 훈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의지하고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는 인생, 정말 온유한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를 온유한 자로 만들어주기를 기뻐하시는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